홍이네 세계일주 사파리 투어.
이 탄.
자, 오늘은 저희가 하마를 봤거든요. 아, 얘 돌덩이처럼 생겼죠. 저는 처음에 이게 돌덩이인 줄 알았거든요. 돌덩이? 이게 왜 돌덩이가 냐면 안 움직여요. 단 한 번도.
너무 게으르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여기서 뒹굴거리고 게을러요. 너무 게을러요.
자, 지금 멀리서 보이는 모습인데 진짜 똥, 똥 아니면은 뭐 그 똥 아니면은 뭐 약간 돌덩이 같은데 여기는 비둘기 같은 뭐 이름 모르는 새가 있었거든요. 근데 얘네가 약간 대머리 독수리처럼 생겼어요. 여기 대머리 독수리도 어저 일 탄에서 보여드렸는데, 네, 어쨌든 지금 저기에는 하마가 있고 여기에는 대머리 독수리가 있고, 네, 대머리 독수리가 하마를 지켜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잘 보시면 크로커다일이 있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여기 있는 동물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해요. 뭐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러는 거예요. 왜냐? 자연이니까. 동물원에서는 그냥 뭐 멍하게도 서 있지만 여기선 더 신기해요. 네, 지금 이거는 하마들이 싸우고 있는데 하마들은 어떻게 싸우냐면 입 크기를 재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뒤에 있는 애가 지금 지고 있는데 지금 싸우는 모습 한번 구경해보세요. 네, 입 크기 재는 거예요. 뒤로 밀려나죠. 네, 이런 식으로 싸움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뒤에가 졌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표범이거든요. 네, 보이세요? 여기 표범?
와, 표범이 진짜 예쁘네요.
네, 표범이 여기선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왜냐하면 얘가 풀숲에서 지금 자고 있는 모습인데 이게 잘 안 보여요. 자, 그러면 다음 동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네, 여기는 달리는 타조, 어, 우리가 달리면서 타조를 찍은 건데 타조를 굉장히 보기가 힘들거든요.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여기서 타조는 정말 보기 힘든 동물인데 보이시죠? 타조. 목 엄청 길고 오네. 딱 봐도 달리기가 빠를 것 같죠?
네.
자, 그럼 다음 동물. 네, 얘는 코끼리예요. 코끼리. 여기서 코끼리 보기 힘들다고 일 탄에서 말씀드렸죠?
네.
네, 제인이가 코끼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제가 코끼리를 너무 좋아해요.
네, 애기 코끼리도 있고, 음, 얘네가 가족이에요, 가족.
아, 진짜 풀 먹는 모습이 너무 신기하네요.
근데 여기서 막 손이 보이고 그러는데 그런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차가 흔들리기 때문에 그건 양해 바랍니다. 코끼리가 풀 먹는 모습이에요.
가족이에요, 가족 얘네. 그리고 보시면 얘가 제일 늙은 코끼리예요. 맞죠?
네.
제일 덩치가 커요, 얘가.
네, 그리고 제일 늙었어요. 그러면 다음 동물. 네, 여기는 호랑이가, 잘 보시면 여기 호랑이가 뒤에 앉아서 있는데, 여기 호랑이가 한 다섯 마리쯤 있었거든요.
호랑이가 아닌 사자입니다. <laughs> 정확히 말하면.
네, 맞아요. 제가 일 탄에서도 호랑이 같은 사자라 그래서 호랑이라고 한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호랑이 같은 사자가 있는데요. 사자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는데, 또 제인이가 호랑이인데 호랑이 같은 사자를 만나서 좋, 좋았겠네요.
네. 저도 되게 좋았습니다.
네, 이거는 아프리카의 일출인데요. 되게 멋있지 않나요?
하이라이트라 볼 수 있죠, 사파리에.
네, 사파리의 하이라이트인데 지금 엄청 예쁘죠? 보이시는 바와 같이 햇빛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라이온킹에서 나온 것 같지 않나요?
네, 진짜 멋집니다, 지금. 네, 그럼 감상하시기 바랄게요. 네, 이것은 기린입니다, 기린. 보이시면 여기 기린이 나무로 풀을 뜯고 있는데 여기도 기린이 있었거든요. 근데 기린이 키가 동물원에서는 엄청 커 보였는데 별로 안 커 보여요. 그죠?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렇죠. 그런데 기린이 다섯 마리나 됩니다.
네, 얘네도 가족이에요. 지금 높은 나무에서 잎을 따먹고 있었는데, 네, 얘네도 지금 차가 오면 막 도망다니고 그래요. 자, 그럼 다음 동물. 네, 이것 또한 기린인데요. 얘가 좀 컸어요.
네. 이거 한 열여섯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열여섯 마리.
네, 지금부터는 다 기린이 나올 텐데요. 네, 좀 이따는 기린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네, 일단 가까이에서 기린. 우리 쳐다보고 있는 모습인데요. 얘가 잘 보시면은 안 커 보이는데 엄청 큽니다. 근데 동물원에서는 더 커 보여요. 근데 얘네도 막 뛰어놀고 그래야 되는데 동물원에서는 아무것도 못하고 그러니까 좀 불쌍하네요. 근데 얘네 여기는 기린 가족인데 한 열여섯 마리 그 정도 됐거든요. 근데 카메라에 담지 못해요, 카메라에.
네, 그 화질이 안 좋아서. 근데 기린이 엄청 많았어요.
네, 보이시는 바와 같이 기린 찾기 대작전이 시작됩니다. 자, 그러면 홍이네 세계일주 사파리 투어를 재밌게 보셨다면 안녕!
Done. I'll face myself to cross out what I've become. Erase myself and let go of what I've done. Put to rest what you thought of me while I clean this slate with the hands of uncertainty. So let mercy.